연애 고수들은 확인받으려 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매력을 보여주면서 남자랑 몇 번 만남을 갖게 되면 어느새 그 남자가 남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녀들은 남자한테 직접 물어보지 않고도 남자가 먼저 자기 마음을 고백하게 만들 줄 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봤을 때 가치가 낮아 보이는 여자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주제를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다룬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분들은 나머지 세 가지도 한번 찾아서 보시고 오늘은 전에 언급했던 그 세 가지와는 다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남자가 봤을 때 가치가 낮아 보이는 여자 행동은 바로 확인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 남자한테 직간접적으로 물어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연애 하수라는 걸 티내는 건데 그 하수 중에 완전 하수들은 남자한테 그걸 대놓고 물어봅니다. 오빠 나 좋아해요? 오빠 나랑 사귈 마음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저는 어떤 케이스까지 봤냐면 제 친구가 소개팅으로 만난 여자분인데 두 번째 데이트를 하고 헤어지는데 제 친구를 이렇게 부르더니 민재씨, 저랑 사귈 마음 있어요? 전 확실한 게 좋아서 저 좋아하시는 거 아니면 더 이상 안 봤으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정색을 하면서 말을 했다는 거예요. 제 친구의 말을 빌리자면 그 말을 듣기 전까지는 그 여자분과 잘해보고 싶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매력이 뚝 떨어져 보이더래요. 그래서 아직 좋아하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얼버무리고 집에 왔는데 웃긴 건 저래놓고 그 여자분이 몇 주 동안 계속 먼저 연락을 해오더라는 겁니다. 자기 좋아하는 거 아니면 더 이상 안 볼 거라고 엄포해놓고는. 자, 여러분, 저렇게 확인받으려는 행동은 본인의 매력을 완전히 떨어뜨리는 행동이에요. 확인받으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내 매력에 자신 없다는 뜻 아닌가요? 아니, 내가 내 매력에 자신이 있으면 그걸 왜 상대한테 물어보겠습니까? 이 남자가 나를 당연히 좋아하게 될 거라는 확신이 있을 텐데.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는 나한테 딱히 속마음을 보여준 것도 없으면서 내 속마음만 까라고 하니까 뭔가 좀 지고 들어간다는 느낌을 받는 거죠. 둘 중 뭐가 됐든 저런 확인받으려는 행동은 남자와의 관계를 망쳐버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물론 이것도 추천드리지는 않는다만 저렇게 남자한테 나를 좋아하냐고 직접적으로 물어볼 바에야 차라리 내가 너한테 관심이 있다고 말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남자가 봤을 때 가치가 높은 여자라면 되려 남자가 여자에게 확 꽂혀버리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관계 초반에 저렇게 대놓고 남자의 마음을 물어봐서는 절대 그 남자랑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되려 그 남자랑 더 멀어지는 계기가 될 뿐입니다. 자, 근데 저건 좀 특이한 케이스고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저렇게 직접적인 방법으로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간접적인 방법들을 쓰죠. 예를 들면 오빠 나 소개팅 잡혔어요. 오빠 여자 소개받을래요? 이런 식으로 남자를 떠보거나 남사친을 만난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면서 그 남자의 반응을 체크하려고 들죠. 이 또한 남자 입장에서는 나 좋아해요? 라는 질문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여자에 대한 마음이 식어버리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 일련의 행동들이 남자와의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계기가 될 뿐이라는 거예요.
아니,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대학교에서 피아노를 전공하고 싶어서 입학하고 싶은 대학교의 실기평가를 보러 간 거야. 그래서 평가가 시작됐는데 여러분이 피아노를 한 이십 초 치다가 갑자기 멈추더니 면접관을 바라보면서 저 합격 주실 건가요? 이렇게 묻는 거죠. 그리고 다시 피아노를 치기 시작해. 그러더니 한 삼십 초 뒤에 또 연주를 멈추고는 저 지금 잘하고 있죠? 여기 입학 가능한 거죠? 이렇게 물어본다면 과연 면접관들이 여러분을 뽑아줄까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려 드는 건 그 남자와 사귀는 데 있어서 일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되려 큰 방해가 될 뿐이죠. 그럼 여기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실 거예요. 그럼 그 남자의 마음을 도대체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거냐? 남자의 마음을 알아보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남자한테 여러분의 매력을 꾸준히 어필함과 동시에 밀당 같은 거 안 하고 솔직하게 남자를 대하시면 남자가 알아서 자기 마음을 보여줄 거예요. 뭘 다 아는 소리나 하고 있냐고요? 이 다 아는 걸 여러분들이 못하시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연애 고수들은 확인받으려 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매력을 보여주면서 남자랑 몇 번 만남을 갖게 되면 어느새 그 남자가 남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녀들은 남자한테 직접 물어보지 않고도 남자가 먼저 자기 마음을 고백하게 만들 줄 안다는 거죠. 뭐 남자가 먼저 고백하게 만드는 자세한 방법은 저의 프리미엄 강의에서 배워보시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가치 높은 여자들은 남자의 고백을 기다릴 줄 안다는 겁니다. 물론 여자가 밀당이나 질투 유발 없이 남자한테 솔직하게 다가갔다는 전제 하에 고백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가치 높은 여자들도 밀당을 하는 순간 남자와 잘 될 확률은 현저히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는 조급하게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려 들지 마시고 여러분의 매력과 진심을 점진적으로 보여주세요. 연애는 급한 사람이 아닌 여유로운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니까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수준의 남자에게 먼저 고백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 또 저와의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